아, 그래서 다이브 할 것 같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가지마! NO! 아니, 방금 Q가 안 맞았나? 분명히 원컵 나야 되는 각이었는데? 지금! <laughs> 이야, 창 찔러버리기! 뒤져! 원래 칼리스타 별로 하고 싶지 않았는데 요즘 또 대회 칼리스타 나오니까 칼리스타 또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분다 알겠습니까? <laughs> 이미 다 거절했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렐에 조심해야 될 점 W 그리고 그 승마 갑자기 말을 탔을 때 어깨 넘기기를 조심해라 라고 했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가야 된다는데? 갈게. 아, 1렙부터 빡세게 한다는 게 이 소리였어 혹시? 1렙부터 너무 빡세게 하는 거 아니야?
퍼스트 블러드.
젠장. 1렙부터 너무 빡세게 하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일부러 킬 안 먹는 거 봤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사실 두 대 칠 수도 있을 거란 그런 아니란 생각도 했지만 한 대 치고 킬 안 먹고 아리한테 줘버리기. 근데 너구리 형 일단 너구리는 아닐지라도 마인드가 너구리야. 사실상 와, 저거 내가 제대로 봤네. 아리 라인전이 존나 세다고요? 1kill 먹은 아리는 얼마나 더 셀까? 근데 상대가 프로게이머니까 한 대 더. 나 존나 오늘 뭐 탈리아 왜 이렇게 빨라 정글? 탈리아 정글이 원래 이렇게 빨랐나? 나 진짜 존나 섹시한 거 맞지? 나 leash 개빡세게 해준 거야. 씨발 너무 오랜만에 했나? <laughs> 가던가. 아니야, 들어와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져. 일로와. 죽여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타. 도망가! 도망가도 돼!
적에게 당했습니다.
라인 좋아. 우린 이득이야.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이 상노 아니 와 이거는 너는 진짜 안 되겠.
3밑줄멍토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너는 비매너다.
프짱 탑칼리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떻게 이 신성한 bottom에 이걸 니달리가 심지어 풀캠 동선 짜는 니달리가 레드랑 골렘 쳐먹고 올 수가 있어. 넌 진짜 부족하지만 참 착한 아이군. 동선이 엄청났어. 상놈이라뇨. 플레이가 굉장히 상급이었다고 말하고 싶었던 거예요. 거기 핑크 있어요 형님. 놈이라고는 안 했을걸? 상까지 했을걸? 아, 1렙이네. 아, 근데 이거 창 내가 잘못 터뜨려가지고 그래서 상대의 방심을 유도해가지고 키가 잡아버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쳤다. 아, 나 그리고 왜 그라가스가 E가 있다고 생각했지? 1렙 때 Q 맞춰가지고 내가 뒤겼는데? 너 하지마. 뒤로 꺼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평타 한 대 더! 아, Q를 못 맞췄어! 그만해, 그만해. 이거 라인 먹어야 돼, 라인 먹어야 돼. 라인 이형말 있어, 이형말. 아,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평타? 아, 이거 Q 어떻게 안 맞아? 방금 진짜. 와, 진짜 베인 귀 스쳤다, 방금 이거는 진짜로. 이건 진짜 이건 억울할 수밖에 없어. 근데 분명히 아리가 킬을 먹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떻게 루시안이 CS가 21개로 굉장히 우세함을 지금 놓치고 있는 거지?
함밑줄멍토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뜨뜨라는 놈이 골드 구간에서 탑칼리 들고 와서 망쳐버리는데 어케 해야 할까요?
저도 봤어요. 이제 비에고로 갈아타셨던데 노선. 근데 저는 진짜 뜨뜨님 같은 사람이랑 팀게임 하고 싶어요. 원래 그런 망나니들이 다루기 더 편해요. 아, 씨발. 아, 또 싸우네 또. 아, 라인 또 좋은데. 아유 씨. 갈게 갈게 갈게. 지워 지워 지워. 가는 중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몰아줄게! 몰아내줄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씨발 새끼들아! 게임을 왜 이렇게 진짜 cute하게 하냐 진짜로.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오! 삼도류! 아니 좀 침착해, 캄 다운. 아니 진짜 왜 이렇게 배치고사라서 살짝 흥분했어 지금. 좀 캄 다운 할 필요 있어. Don't do that.
함밑줄멍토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좀 캄 다운해.
뜨뜨 김민규 프레이 김본죽이면 서폿은 채봄이 어떤가요?
배치고사. 아, bottom 프릴라 듀오로 나쁘지 않은데요? 아니 왜 그러는 거예요? 뒤질래? 봐줬다. 그거는 제가 <laughs> 팀원 섭외가 안 될 듯? 아, 근데 그라가스가 평타 좀 골고루 쳤으면은 좀 나쁘지 않았는데 각이 좀 나오긴 했는데 그라가스가 그 내 W를 좀 잘 생각 못했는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 갔나 본데? 좀 밀래? 원래 이렇게 밀면서 주는 게 다른 분들이 라인 게임하기 편해서. 근데 아리 버그 걸렸나 CS는? 근데 아리는 CS 말하는 게 아니야. 킬로 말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배치 전적이요? 또 저기 지랄하고 있어. 아, 이걸 타워를 쳐맞아?
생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베인 했으면은 이렇게 응징하는 것이 진짜 맞아요. 렐 뭐야? 아, 렐 뭔데 이거? 가던지. 가가가가가가가 기가가가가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내가 칠게, 내가 칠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진짜 bottom carry 아니냐? 나 이 게임 승리할 자격 있다. 아, 근데 치지 말걸 라고 할 뻔. 도망갈게 집. 아, 하지마 진짜. 2절 한 지금 5번 지금 6 한 번 더? 야! 방금 너 날아간 거 같았는데? 근데 그거 아프리카 채팅방에서 라고 할 뻔이라고 하는 건 누가 한 거예요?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방금 근데 루시안 저기 갔다 와가지고 죽어가지고 진짜 정신 나갔다 근데.
3밑줄멍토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맙습니다.
프짱 돌풍 60초였을 땐 못 써본 거 아닌가요?
뭐야, 왜 이렇게 그 하신 분들이 많아. 저작권에 지금 저작권이 어디 등록이 돼 있다 보는 게 아닌가 보니까. 아, 코뚱이님이에요? 드레이븐 하는 분이었나? 아닌가? 이것만 다 먹고 집 갈게요. 사랑해. 홀드 안 해줄 거지? 집 좀 가자. 핑 좀 그만 찍어. 나 집 가지 말라고 핑 찍고 막 그런 거 아니지? 집 갈게. 금방 하나. 좀만 기다려 베인 형. 금방 귀여워해줄게요. <clears throat> 맞지?
빈덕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근데 내가 어디서 봤었지? 나 근데 어떻게 알고 있는 거지?
휴방하면서 인방만 봄. 모르는 사람이 없음 이 사람.
모르는 사람이 없다뇨. 근데 나 어디서 봤지? 어? 나 그 어디서 그거 그 리액션 하는 거 봤던 것 같아요.
3밑줄멍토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그거 뭐야, 개틀린 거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돌리는 거.
프짱 돌풍자야 썼을 때 90초 아니었어요.
어? 아, 제가 돌풍자에 썼을 때가 60초였어요?
제압되었습니다.
5kill 아리가 어떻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3kill 루시안한테 죽을 수 있지. 맞아.
근데 베인이 kill 먹는 건 아니어가지고 게임이 좀 그렇게 더럽진 않다. 지금 그 순간 평타 평타. 아, 유튜브 성장세 중에 잘 뜨더라고요. 아, 저만 하는 줄 알았잖아요. 저는 유튜브가 죽었을 텐데. 아, 그래서 dive 할 것 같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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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가지마! NO! 아니, 방금 Q가 안 맞았나? 분명히 원콤 나야 되는 각이었는데? 지금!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3밑줄멍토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이제 아프리카에서 스매브랑 개벌레 듀오 볼 수 있나요?
아, 너무 좋죠. 근데 저는 언제든지 환영이에요. 데이트는 먼저 신청 안 하는 편. 와, 집 갔네. 운이 좋았다잉.
포탑을
아, 근데 칼리스타는 게임 안 해도 캐릭터가 근데 워낙 손에 많이 이거 괜찮아. 충분히 잘하고 있으니까 CS 하나 정도 양보해줄 수 있어. 그리고 아까 전에 그라가스는 솔직히 첫판이었나? 아까 그라가스랑 느낌이 확실히 다르군. 기세도 남다른걸?
와칸칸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메자이?
스매브는 데이트 딴 사람이랑 하는 편.
엄청나구만. 아, 다른 사람 데이트하고 있어요? 에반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게임은 이기겠지? 다 전라인 다 이기고 있는데? 이 100레벨 너구리가 니달리를 먹고 101레벨이 된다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3밑줄멍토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호진이랑 대머리 듀오는 못 보겠죠.
Moving, moving, 창 피해주고 사망.
제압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FKU 써네리 써네리 bottom 갈까? 아, bottom 가기 싫은데. 아, bottom 가야 되나? 어, fuck you 써네리. Oh my gosh.
제압되었습니다.
무슨 일이었어? 이러면은 진짜 실수를 하다가 역전당해요. 이게 니달리안 챔프가 굉장히 캐릭터가 좋거든요?
제압되었습니다.
top에 근데 텔을 한번 더 탔네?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칼리스타가 그리고 챔피언이 굉장히 쓰레기이기 때문에 적당히들 하는 게 좋아. 나는 신기가 많이 불편한 배치고사 중이거든. 껄껄껄. 아, 신기가 얼마나 불편했으면 이 벽이 넘어가지 않았을까. 그 어느 때보다 두터웠던 벽이 아니었을까 싶네요. 니달리가 플래시가 없어가지고 원콤 나가지고 루시안한테서 좀 도망갔으면 좋겠는데 도망갈 수 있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지만 내가 가고 있다는 사실 걱정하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이 먼 길을 굳이 와야겠니? 근데 저 벽이 원래 넘어가기 힘들어요. 칼리스타가 저 벽을 넘어갈 일이 얼마나 많아. 별로 없어요. 생각보다 이렇게 얇아 보이지만 얇네요. 방금 왜 못 넘어갔지? 그냥 내가 앞점프를 안 한 것 같기도 해. 한 방에 다 뚫리겠지. 아, 너무 시원하고. 칼리스타는 마나 딱 이 정도만 있어도 충분해요. QE질만 하고. 서포터 주제에 겸상을 하러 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지만 나 용서할 수 있어. 뭐야, 방금 찌른 거야? W? 박치기 하지 마. 그냥 너 화를 지금, 너 지금 그거 하는 거야, 너 지금. 나 생각보다 많이 센걸? 괜찮아. 사실상 죽인 거나 다름없어. bottom 미친 딜교환 중. 좋아! 베인이 밀어줄 걸 대비해서 백 무빙 준비하고 있었죠? 그럼 베인 다가오지도 못하고 너무나도 달달합니다. 아, 근데 Q 하나 남겨놔야지 킬각 나오는데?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리형 궁극기 돌기 전에 제발! 죽지 않았으면 좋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분명히 bottom 니달리 쪽일 텐데, 제 니달리 bottom 쪽일 텐데. 돌았다. 집 갔다가 가도 늦지 않겠지?
학살 중입니다.
아, 이러면 mana 채워도 되겠다. 야, 역시! 건우! 까누! 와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서 슈퍼 플레이도 나오는 거고 그렇게 하는 건데 뭐야 이거, 나 이걸 누른 적이 없는데 왜 이걸로 돼 있냐? 탈리아가 눈치채기 전에. 그리고 난 솔직히 지금 이거 먹을 자격 있어. 나. 얼마지 루난이라면? 950원? 탈리아도 인정할게요. 인정? 인정. 인정. 난 이런 거 좀 더 맛있게 먹어. 맛있는 건 천천히 먹는 스타일. 오랫동안 음미하는 스타일. 한 번 더. 뒤돌아 꺼진 불도 다시 보자. 그래, 타이밍 딱 맞았죠? 날아가라! 어시스트 챙겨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가 만약 미드에 빨리 도착했다면 쟤를 죽일 수 있었을까요? No.
적을 처치했습니다.
서리하다 지대로 걸려버리다뇨. 칼리스타 형이 처먹을 거면 똑바로 흘리지 말고 처먹으라고 핑 찍은 거예요. 막타 좀 치는 걸 이 녀석? 귀엽군. 일부러 맞은 거 봤어요? 하나도 안 아프다는 거를 보여주기. 벽도 밟아버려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lears throat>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이번 판은 안 움직여! 버그야, 버그 진짜! 와, 방금 진짜 막 방금 렉 걸린 줄 알았어, 진짜로. 아니, 방금 렉 걸린 줄 알았다니까. 렐한테 뭔가 쳐맞았는데 안 움직였어. 와, 진짜 렐 콤보 미쳤다. 처음 당해봤어. 캐릭터 진짜 좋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동공격? 이동공격 안 쓰죠. 이거 오른쪽을 지금 시야를 보고 있는 게 낫대. 오른쪽에서 지금 누군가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었구나, 그 친구는. 와, 아니 저거 안 움직여지네?
쿨러님 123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유, 꿀 너 님 123 1, 2, 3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사라에 고맙습니다. 123개. 아, 미니언 열어드리고 싶었는데 게임이 끝나버렸네. 아니 근데 원래 저렇게 한동안 오랫동안 못 움직이나? 렐한테 저렇게 쳐맞으면? 진짜 한동안 안 움직여지네. 그래서 잘했다. 인정. 초반에 그리고 인베부터가 솔직히 게임의 그 시작이라고 볼 수 있어. 굉장히 그 초반에 그 엄청난 신경전 봤어? 시작하자마자 top으로 뛰어주는 그 top이 시작하자마자 한 말에 나는 알고 있었어.